바로 살펴야 하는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 궤양성 대장염은 원인을 알 수 없는 염증 또는 궤양이 만성적으로 대장에 퍼지면서 발생하는 염증성 장질환 중 하나인데요. 완치의 개념이 따로 없기 때문에 평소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을 챙기며 호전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증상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 평상시 챙길 수 있는 좋은 음식 알아볼게요. 예전에는 그다지 흔한 질환이 아니었으나 요즘에는 서구화된 식습관 및 잘못된 식생활 습관, 패스트푸드 및 인스턴트 범람으로 인하여 젊은 층에서 확산되고 있는 것이 궤양성 대장염 증상인데요. 면역저하 및 스트레스, 과로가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위험 원인들을 해소하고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복통이나 혈변을 동반할 수 있으며 식욕 저하 및 발열이 나타난다면 증상을 의심해 주셔야 하는데요. 장외 증상으로는 포도막염 또는 괴저성 농피증, 황달, 관절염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합병증으로 빈혈이나 위장관 출혈을 나타낼 수 있으며 심각하게는 담관암이나 대장암, 중독성 거대결장과 같은 생명에 위협을 줄 수 있는 질환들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적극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평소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챙겨주시면서 증상을 호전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음식을 몇 가지 소개드릴게요. 먼저 전해질 불균형을 방지하기 위해 수분을 자주 섭취하여 주세요. 또 각종 비타민이 함유된 당근을 챙겨 장 점막을 보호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장 근육 이완을 촉진하여 주는 마그네슘이 함유된 음식을 챙기시는 것도 좋은데요. 시금치나 마늘, 파슬리와 같은 식품에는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각종 영양소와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장 건강에 이로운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으로 챙겨주세요. 이와 같은 식품을 고루 챙기면서 너무 기름진 음식이나 설탕, 가공식품, 튀긴 음식, 카페인 음료 섭취는 자제하는 것이 증상 완화에 좋습니다. 또한 아주 차거나 뜨거운 음식, 자극이 강한 식품들은 섭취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만성으로 진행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음식 조절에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하며 위와 같은 사항들을 잘 기억하시고 체크하여 관리하여 주세요. 평소 올바른 식습관, 생활습관을 통하여 증상을 개선하고 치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세요. 또한 적절한 운동요법을 통하여 장 건강은 물론 나의 체질과 면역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음주나 흡연은 삼가하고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 좋은 영양소 챙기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챙겨주셔야 하는 원목재배 꽃송이버섯효소 소개드려요. 경기도 의왕 직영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원목재배 꽃송이버섯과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분이 풍부한 유기농 현미, 식물성 유산균 등 좋은 원재료를 전통 방법 그대로 발효한 발효식품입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한 식품이기에 식품의약품안전처 해썹 인증은 필수이고 농림축산식품부의 유기가공식품 인증, 여기에 할랄 인증까지 건강을 위한다면 유기농 꽃송이버섯효소 경신바이오 잊으시면 안 되겠죠. 우리 가족 건강관리에 신경이 쓰이신다면 잊지 말고 챙겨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